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로젠베르기 로젠베르기 오프닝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귀신 사슴벌레, 와, 멋있습니다. 자, 오프닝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딱지 날개를 열고요. 날개를 끄집어내면서 제발 깨끗하기를 빌어봅니다. 깨끗하기를 빌어봅니다. 아하, 좀 양호합니다. 이쪽 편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아하, 다행히 양호합니다. 그러면 전족판 위에 살짝 올려놓고요. 자, 다리는 각 가능하면 약간 마사지를 해서 자리를 잡아놓고요. 살짝 올려놓고, 아이고, 날개가 덮였네. 다시 엽니다. 다시 엽니다. 벌리고, 아, 발톱이 아직도 싱싱한 거 보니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그런 신생개체였나 봅니다. 자, 중심핀을 꽂고요. 적당히 배치를 하고, 자, 이렇게 올릴 것입니다. 이렇게 올릴 것입니다. 자, 먼저 표본을 하기 위해서는 몸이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몸을 먼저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핀으로 꽉 눌러서 몸이 안 움직이게 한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날개를 최대한 멋있게 위로 쭉 핍니다. 쭉. 자, 이렇게 피겠습니다. 이 정도로요. 자, 필름으로 덮습니다. 덮습니다. 그 다음에 전정용 핀으로 꽉 고정을 해줍니다. 움직이지 않게끔 꽉 고정을 해줍니다. 이때 날개에다가 절대로 꽂으시면 안 되죠. 날개 바로 옆에 꽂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날개를 쭉 펴줍니다. 쭉 펴줬습니다. 쭉 완전하게. 자, 그 다음 하이라이트는 뭐죠? 바로 좌우 대칭입니다. 반대쪽 날개를 쭉 펴서 쭉 펴서 좌우 대칭이 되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 오프닝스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역시 필름을 딱 덮어서 꽉 눌러줍니다. 꽉 눌러줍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전정용 핀을 박아줍니다. 핀을 많이 사용하면 좀 더 좋은 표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좌우대칭이 됐나요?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리를 한번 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다리는 적당히 적당히 펴줍니다. 뒷다리는 보기 좋게 펴줍니다. 좀 전에 뒷다리가 부러졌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 적당한 위치에 놓아서 펴줍니다. 나중에 이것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놨다가 나중에 목공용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은 앞다리를 보기 좋게 가지런하게 해줍니다. 턱은 적당한 크기로 벌려주시는 것이 보기가 좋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벌려줍니다. 상체는 약간 들어주는 것이 보기 좋습니다. 살짝 들어주세요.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더듬이만 피면 됩니다. 니들을 이용해서 더듬이를 살짝 빼줍니다. 더듬이를 살짝 빼줍니다. 이쪽 역시 니들을 이용하면 더듬이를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자, 더듬이는 니은자 모양으로 니은자 모양으로 펴주는 것이 가장 보기에 무난하고 좋습니다. 역시 좌우 대칭이 하이라이트입니다. 더듬이도 높이를 같이 해주는 것이 보기에 좋습니다. 자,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좌우 대칭이 안 된 부분이 생길 수 있을 때는 언제든지 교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오른쪽 날개가 약간 처진 듯 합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핀을 뽑고 전체적으로 살짝 올려주면 됩니다. 자, 살짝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번거롭더라도 핀을 꽂으면 좀 더 완벽한 표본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로젠베르기가 오프닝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로젠베르기 오프닝스 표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이 상태에서 건조기에 이틀 정도, 아니면 그냥 집에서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말리시면 완벽한 표본이 얻을 수 있습니다. 딱지 날개는 좌우 대칭이 안 될 때는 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Good!